자, 안녕하세요. 자, 사계수학원 박범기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자, 수학의 샘 이백팔십 페이지 삼각함수 활용 두 번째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배운 게 삼각함수를 배웠기 때문에 삼각형의 면적을 삼각함수로 표현하자입니다. 간단한 얘기죠. 삼각형 면적은 자, 색깔로 보겠습니다. 두 변과 낀각을 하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넓이 S는 자, 이분의 일에 두 변의 사인 낀각입니다. 곱하기 에이씨 곱하기 사인의 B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간단하게 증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다가 직각 내리면 H로 갑시다. 일로 원래 넓이 S는 이분의 일에 밑변은 A가 되고 높이는 H가 되겠죠. 맞나요? 근데 사인의 B는 뭐였습니까? 이 삼각형의 사인 B는 C분의 H죠. C분의 H입니다. 그러니까 H는 C 곱하기 사인의 B가 되고요. 얘를 이 자리에 넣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S는 이분의 일 A 있고요. 곱하기 C 있고요. 사인의 B다 이렇게 되죠. 맞나요? 자, 뭐라고 외우자고요? 삼각형 면적은 이분의 일의 두 변의 사인 낀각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이건 당연히 이거는 중삼 때 외우고 있는 겁니다. 이 공식은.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삼각형 넓이가 정리가 되어 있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배운 게, 자, 지금 세 변을 뭐였습니까? 두 변과 낀각을 할 때 이렇게 구하는 건 하나 배웠고요. 그 다음 정리 한번 해보죠. 자, 일 번은 무슨 얘기냐면, 그림 한번 그려보죠. 삼각형 이렇게 있고요. 여기 내접원이 이렇게 있답니다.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고 여기가 C랍니다. 이 길이 A고요. 이 길이 B고 이 길이 C일 때, 이때 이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이 길이가 R이랍니다. 그럼 삼각형을 쪼개게 되면, 이렇게 쪼개면은, 쪼개면은 전체 면적 S는 R에는 이 면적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에이알이죠. 더하기 이 면적은 얼마입니까? 밑변은 B고 높이는 이 길이도 R이겠죠. 이분의 일 비알이 되고요. 더하기 이 면적은 얼마입니까? 밑변은 C, 높이는 R입니까? 이분의 일 씨알이 됩니다. 정리하면 이제 S는 이분의 R 가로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해주신다. 이게 일 번 이야기입니다. 아시겠나요? 그 다음 이 번은 무슨 얘기냐면, 이건 이쁘게 원부터만 그려보죠. 자, 외접원이 이렇게 있답니다. 외접원 이렇게 있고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답니다. 그 상태에서 이거 A고 여기 B고 여기 C랍니다. 이 길이 A고 이 길이 B고 C랍니다. 그때 외접원 반지름 길이 이 길이가 R이랍니다. 그러면 쌍법칙에 따라서 자, sin A분의 A는 자, sin B분의 B는 자, sin C분의 C는 뭡니까? 이알이었고요. 자, 면적 S는 자, 이분의 일에 두 변 아무거나 두 개 하겠습니다. 에이씨 곱하기 sin 낀각 sin의 B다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지금 저는 이제 이분의 일에 두 변과 sin 낀각 이걸로 봤습니다. 물론 이분의 일에 에이비 곱하기 sin C를 봐도 상관없겠죠. 두 변과 낀각이거나, 여기는 sin B이기 때문에 요거 sin B로 이거 정리 좀 하죠. B였습니다. 이거 미쳤나 보네요. sin의 B였죠?
그러니까 얘하고 얘로 정리하게 되면 두 개 정리하도록 하죠. sin B분의 B가 이알이기 때문에 자, sin의 B는 뭡니까? 이알분의 B가 되겠죠. 요거 두 개 체인지했습니다. 갖다가 집어넣겠습니다. 그럼 넓이 S는 앞에가 이분의 일의 에이씨 있고요. 곱하기 sin B는 얼마라고요? 이알분의 B이기 때문에 정리하면 S는 분모는 사알이 되고 분자는 에이비씨다. 이렇게 주어지죠. 이게 지금 세 변의 길이와 외접원 반지름이 나올 때 넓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구분하겠습니다. 내접원 반지름이 나오면 이 공식을 쓰고요. 외접원 반지름 나오면 이 공식을 써라. 이렇게 됩니다. 외워두시는 게 좋겠네요. 참고로 세 변의 길이 하면 헤로노 공식 알고 있죠? 헤로노 공식. 자, 세 변의 길이를 다 더해서 반 따은 걸 S라고 하면 S는 루트에 요거에다가 하나씩 빼단 얘기죠. 선생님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일반적으로 S라고 쓰면 좀 문자가 그러니까 A, B, C고요. 이 길이가 A고 이 길이가 B고 C면은 A하고 B하고 C를 다 더한 다음에 반 따은 거를 K로 적겠습니다. 그 면적 S는 루트에 먼저 K를 적고요. 하나씩 뺄 겁니다. K A 하나씩 뺍니다. K B 하나씩 뺍니다. 이번에는 K C. 이렇게 하면 면적이 나온다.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참고로 이과에서 도움이 되는 거는 내접원 반지름과 외접원 반지름 할 때 넓이 구하는 공식 요거하고 여기까지는 외워두시는 게 좋고요. 자, 고등학교 다니는 동안에 삼각형 면적 구하는 거는 보십시다. 이거하고요. 이분의 일의 두 변의 사인 낀각, 내접원 반지름 나올 때 외접원 반지름 나올 때 헤로노 공식. 그 다음에 한 가지 추가하자면 좌표할 때 면적 구하는 공식 있었죠. 자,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엑스 쓰리, 와이 쓰리로 넣으면 이거를 평행이동 통해서 얘를 영, 영으로 고친다고 배웠습니다. 고치게 되면 얘가 A, B로 바뀔 거고요. 얘가 C, D라고 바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가 영, 영인 상황입니다. 이때의 면적 S는 이분의 일의 절대값 내항곱 비씨 마이너스 외항곱입니다. 에이디. 이렇게 하면 면적 나옵니다. 여기까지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좌표 세 개 나올 때 면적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이제. 자, 이제 평사 면적입니다, 이번에는. 자, 평사 면적은, 평사는 자르면 삼각형 두 개 될 거 아닙니까? 이거 자르겠습니다. 자르면은 이제 이 면적과 이 면적은 서로가 같죠? 맞나요? 그러니까 삼각형 에이비씨 면적은 배운 겁니다. 두 변과 낀각 알고 있네요. 이분의 일에 에이비 곱하기 사인의 낀각 세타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당연하게 평사 면적 S는 요거 두 배 하면 될 거 아닙니까? 똑같은 거 두 개니까 이만 곱해주면 그냥 에이비 곱하기 사인의 세타다. 이렇게 주어지겠죠. 어렵지 않은 공식입니다. 자, 넘어가 보죠. 그 다음, 자, 두 변과 뭐가 나왔습니까? 두 변과 대각선입니다. 대각선. 대각선 두 변의 길이와 두 길이와 낀각이 주어졌답니다.
자, 이거 외우는 거 아닙니다. 이런 건. 자, 평사 면적도 외우는 거 아니었죠. 자르면 삼각형 두 개 된다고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외울 건 삼각형 면적은 삼각형 면적은 삼각형 면적은 얼마다? 이분의 일에 곱하기 두 변 곱하기 사인의 낀각이다. 요거였습니다. 이분의 일의 두 변 길이고 곱하기 사인 낀각. 요거만 외우면 이건 금방 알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이것만 가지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얘는 밑에다가 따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사각형이 대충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A, 얘가 B, 얘가 C, 얘가 D랍니다. 자, 대각선 두 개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이거 하나 주어졌고요. 색깔로 구분 한번 해볼까요? 이 길이 주어졌답니다. 자, 이 길이가 뭐라고 주어졌고, 이 길이가 A라고 주어졌고요. 이 길이가 B라고 주어졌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A를 지나게 요거하고 나란하게 긋겠습니다. 나란하게 쭉. 그 다음 C를 지나게 이거랑 나란하게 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직선과 이 직선과 이 직선 세 개는 서로 간에 평행한 겁니다. 마찬가지 얘랑 나란하게 B를 지나게 이렇게 대충 하나 긋고요. B를 지나게 이렇게 긋겠습니다. 즉 이 라인과 이 라인과 이 라인도 평행하겠죠. 그럼 보이십니까? 이 큰 거, 요 큰 거, 이 큰 거, 큰 거, 큰 거, 요 큰 거, 요 큰 사각형은 이건 뭐가 됩니까? 이거? 이거 뭐가 되죠? 이 큰 거 얘는 평사가 되겠죠, 당연히. 보이시나요? 자, 얘랑 얘랑 서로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평사가 되죠. 맞습니까? 자, 이 길이가 A가 되면 당연히 이 길이도 뭐가 됩니까? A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이 길이가 되면 이 길이도 뭐가 됩니까? B가 되겠죠. 그 다음 낀각, 얘가 세타면 당연히 얘도 세타가 되겠네요. 맞나요? 그러니까 큰 거, 큰 거, 큰 거, 이 큰 평사 면적은 평사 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요거 두 개의 사인 낀각 이러면서요. 에이비 사인의 세타였죠. 맞습니까? 평사 면적은 그냥 두 변 곱하고 사인 낀각 곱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 평사 면적이겠네요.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얘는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이거 조그만 거 평사죠. 얘도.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하기 때문에 그럼 얘랑 얘랑 면적 같죠. 보이십니까? 얘도 평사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면적 같죠. 얘도 평사겠네요. 그럼 얘랑 얘랑 면적 같고요. 마지막 얘도 평사네요. 얘랑 얘랑 면적 같죠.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평사는 동그라미 두 개, X 두 개, 세모 두 개, 별 두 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각형, 사각형 A, B, C, D의 면적은 동그라미 하나, X 하나, 삼각형 세모 하나, 별 하나, 전체의 반이겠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에이비 곱하기 사인의 세타다. 이렇게 주어지겠네요. 아하, 대각선 길이와 낀각을 넣으면 에이비 사인 세타 해버리면 바깥에 게 될 거니까 절반하자. 이렇게 외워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저희가 외울 공식이고요. 자, 문제 네 문제 풀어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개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에이비가 육이고 에이씨가 사고 삼각형을 그려야 되겠죠. 이것만 가지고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려보죠. 여기 A, B, C라고 했습니다. 에이비 길이, 이 길이가 얼마라고요? 육이라 주어졌고요. 에이씨 이 길이 얼마라고요? 사라 주었고요. 이는 넓이 S가 얼마라고? 육 루트 삼이랍니다. 구하는 건 낀각, 이 A각, 이 각이 얼마냐 이런 얘기죠. 간단한 면적 구하는 공식 넓이 S는 육 루트 삼은 자, 이분의 일에 육, 사, 이십사 곱하기 사인의 낀각이다. 맞습니까? 너는 십이가 되고요. 그러니까 자, 사인 A는 자, 십이분의 육 루트 삼이 돼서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일 루트 삼이겠네요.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건 사인 이분의 루트 삼 된답니다. 육십 도 하나 나오고요. 이, 사 오면 백이십 도 두 개 나오겠죠. 단 예각이랍니다. 날리고 육십 도가 답이겠죠. 어렵지 않죠, 문제? 맞습니까? 자, 이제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이 번도 그려보죠. A가 백이십 도니까 좀 말 맞게 그려보죠. A, B, C랍니다. 여기는 백이십 도. 남는 게 이 길이가 구라고 되어 있고요. 이 길이가 B고요. 이 길이가 C인데 비씨가 나온 게 아니라 B 더하기 C가 얼마라고요? 십이라고 적어졌네요. 넓이를 구하랍니다. 넓이 S 구하랍니다. 그럼 먼저 볼 수 있는 게 자, 두 변과 낀 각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걸로 당연히 코사인 법칙을 써야 되겠죠. 맞나요? 이게 구였죠. 애초에 길이가. 쓰겠습니다. 팔십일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곱하기 코사인의 백이십 도다. 맞습니까? 계산 좀 하죠. 코사인 백이십 도는 코사인 육십, 이분의 일 이상이면 마이너스 각. 맞습니까? 그러니까 팔십일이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플러스 바뀌고 사라지니까 더하기 비씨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자, 그럼 이거하고 얘를 연립해서 B하고 C를 구할 겁니다. 좀 이쁘게 산수 좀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팔십일은 B의 제곱 더하기 C면 이 정도는 충분히 변형 가능하죠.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가 되나요? 맞나요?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은 B 더하기 C제곱 빼기 이비씨. 맞죠? 원래 뒤에 더하기 비씨 있네요. 계산하겠습니다. 팔십일은 십이니까 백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비씨 더하기 비씨니까 비씨. 결론. 비씨는 얼마가 됩니까? 십구가 되죠. 맞나요? 자, 그러니까 넓이 S는 자, 이분의 일에 두 변 길이 곱 비씨 곱하기 사인의 낀가 백이십 도. 정리하겠습니다. 이분의 일에 비씨는 곱하기 십구가 되고요. 사인 백이십 도는 사인 육십이랑 같죠? 이분의 루트 삼. 답 사분의 십구 루트 삼이다. 답입니다.
자, 넘어가 보죠. 자, 넓이 구하랍니다. 세 변의 길이 알고 있네요. 헤론호 공식 쓰는 게 제일 낫겠죠? 맞습니까? 세 변의 길이 할 때 면적 구하는 가장 좋은 방식 헤론호 공식. 그러니까 첫 번째 안에는 헤론호 공식으로 풀겠습니다. 자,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칠하고 반땅하죠. 자, 다음 얼마니까? 자, 십육 반땅 했으니까 팔이겠네요. 결론 면적 S는 루트에 팔. 하나씩 빼겠습니다. 팔 더하기 칠, 일. 곱하기 팔 더하기 오, 삼. 곱하기 팔 더하기 사, 사가 되겠네요. 이쁘게 산수 좀 하도록 하죠. 루트에. 자, 팔이면 이 곱하기 사죠. 곱하기 삼 곱하기 사입니다. 그러니까 사 두 개니까 사 앞으로 나가고요. 루트 이, 삼은 육이네요. 답이죠. 사 루트 육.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배운 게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이니까 이렇게 하도록 하죠. 여기 칠이죠. 요걸로 코사인 법칙 쓰겠습니다. 그럼 사십구는 오, 이십오 더하기 사 다 십육 마이너스 두 배 오, 사, 이십 곱하기 코사인 A겠죠. 정리하겠습니다. 사십구는 다음 얼마니까 사십일이 되나요? 마이너스 사십 곱하기 코사인 A겠네요. 계산해야죠. 사십 곱하기 코사인 A는 넘어가겠습니다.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요. 결론 코사인 A는 마이너스 사십분의 팔, 오분의 일이라는 얘기죠. 당연히 이 사분면이라는 얘기입니다. 얘는 둔각이고요. 코사인 A가 오분의 일이기 때문에 직각이면 여기는 오가 되면 여기는 얼마 됩니까? 일이 되겠죠. 당연히 이건 얼마 됩니까? 루트 이십사, 이 루트 육이겠네요. 결론 사인 A는 얼마가 됩니까? 오분의 이 루트 육이 되겠죠. 이 사분면 사인 양수니까 플러스가 되고요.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면적 S는 이분의 일에 두 변 오, 사, 이십 곱하기 사인 낀가 오분의 이 루트 육이다. 자, 이, 이 사라지고 약분하면 이건 사가 되겠네요. 답 사 루트 육 똑같이 나오죠. 맞습니까? 해놓 공식으로 쓰는 게 훨씬 더 빠르겠죠, 아이디어가. 그래서 외워두란 얘기입니다. 자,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십일 번, 십이 번 두 문제 풀면 마무리가 되겠네요. 자, 삼각형 면적 구하랍니다. 보이십나요? 이 면적을 먼저 에스 원이라고 하고요. 위의 면적을 에스 투라고 하겠습니다. 자, 에스 원은 금방 구합니다. 삼, 오, 백이십 도. 그러니까 S의 원은 이분의 일에 두변 길이 곱 삼, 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겠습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십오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는 뭐랑 같습니까? 사인 육십, 이분의 루트 삼. 얼마 되죠? 이제 사분의 십오 루트 삼이라고 에스 원은 구해놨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에스 투를 하려면, 에스 투를 하려면 보이십니까? 에스 투를 구하려면은 이 길이만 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 길이가 얼마인지 알면 삼하고 팔하고 이 길이니까 헤론의 공식을 써도 구할 수 있겠죠. 맞나요? 그러니까 이 길이를 x라고 두겠습니다. 보십니까? 두 배인가 낀 거 알고 있네요. 코사인 법칙이죠. S제곱은 오, 이십오 더하기 삼, 삼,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오, 십오에다가 코사인 백이십 도다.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겠습니다. 코사인 백이십은 코사인 육십이랑 같고요. 이분의 일에 부호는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x제곱은 더하면은 삼십사가 되고요. 플러스로 쳐줘요. 약분 약분하면 더하기 십오. 얼마입니까? 사십구죠. x는 당연히 칠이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칠이기 때문에 자, 에스 투는 뭐로 구하자고요? 헤론으로 구하겠습니다. 삼 더하기 칠 더하기 팔하고 반땅 하겠습니다. 십팔 절반이니까 구네요. 결론 에스 투는 자, 루트에 자, 구 있고요. 구 빼기 삼, 육, 구 빼기 칠, 이, 구 빼기 팔, 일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안에 그 이쁘게 산수하도록 하죠. 구는 나가면 삼으로 나가고요. 그러니까 삼 루트 십이가 되는 거고요. 육, 이, 십이. 자, 십이는 다시 얼마입니까? 이 루트 삼이네요. 육 루트 삼이 되겠죠. 맞나요? 결론! 넓이 S는 요거 두 개 더한 거죠. 사분의 십오 루트 삼 더하기 육 루트 삼이기 때문에 통분하면 사분의 이십사 더하기 십오네요. 삼십구 루트 삼이다. 원하는 답이겠죠. 자, 넘어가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겠네요. 십이 번. 일 번은 평사랍니다. 그려보죠. 평사. 평사 그려보죠. 평사 A, B, C, D. 에이씨 길이가 나와있네요. 나와있는 게 이 대각선 이 길이가 주어졌네요. 이 길이가 얼마라고요? 루트 길이가 주어졌고요. 그럼 나와있는 게 비디의 길이, 이 길이가 주어졌네요. 이 길이가 얼마라고요? 이 루트 삼이고요. 그 다음 나와있는 게 각 B가 나왔습니다. 각 B, 각 B, 각 B, 각 B. 요각이 몇 도라고? 이각이 육십 도라고 주어졌네요. 자, 이래놓고 사각형 면적 구합니다. 착각하지 맙시다. 대각선이 주어졌지만 이각 낀 각, 이각이 주어진 건 아니죠. 이각이. 이해가십니까? 이각이 전체가 나와 있으면 대각선 곱하기 낀 각 할 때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디어가. 아시겠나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거 이등분 할 겁니다. 그거 이용 좀 하겠습니다. 다시 그려보면 얘는 평사입니다. 오해하지 맙시다. 이각이 육십 도라고 주어졌고요. 자, 이렇게 주어졌고 이렇게 주어지면 이 길이는 얼마니까? 루트 삼이고요. 이 길이도 루트 삼이고요. 이 길이는 이분의 루트 육이고요. 이 길이도 이분의 루트 육이겠죠.
맞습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알아야 되는 게 지금 저희는 자, 이 길이 A라고 두고 이 길이 B라고 두겠습니다. 그럼 먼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자, 두 변 낀각 이 길이 얼마라고요? 루트 육. 코사인 법칙 보이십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혼약 쓰게 되면 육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 마이너스 두 배 요거 요거 이에이비에다가 코사인 낀각이 되겠죠. 코사인의 육십 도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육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코사인 육십 도가 얼마죠? 이분의 일입니다. 약분하면 빼기 에이비다. 식이 하나 주어지고요. 그 다음 다른 그림을 그려보면 얘가 육십이 되면 여기 몇 도입니까? 여기는 백이십 도라는 얘기잖아요. 맞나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길이 루트 삼, 이 길이 루트 삼, 이거 이분의 루트 육, 이 길이 이분의 루트 육이었습니다. 자, 이 길이 얼마였습니까? 이 길이 여전히 이 길이 A였고요. 이 길은 이 길이 B니까 이 길이 B겠죠. 그럼 이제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이거 A고 이거 B가 낀 각 백이십 도입니다. 그럼 여기는 얼마입니까? 이제 이 길이는 아까 이 루트 삼이었네요. 이제 요걸로 코사인 법칙을 쓰겠습니다. 이제 좀 복잡하죠? 이거 하면 얼마입니까? 사, 삼, 십이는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에이비에다가 코사인 백이십 도가 될 거고요. 코사인 백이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플러스 그 소리가 약분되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십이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에이비다. 요렇게 주어지겠죠. 여기 두 개에서 지금 저희가 알아야 될 건 뭡니까? 얘가 육십 도이기 때문에 자, 평사 면적 S는 자, 에이비 곱하기 사인의 육십 도가 답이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A고 여기 B고 낀각 이십 도이기 때문에 에이비 사인 낀각이 평사의 면적이었다. 보이시나요? 그러면 에이비만 구하면 끝날 거 아닙니까? 연방하겠습니다. 두 개 어떻게 할까요? 두 개 빼주면 되겠죠. 위에서 아래에서 이렇게 빼겠습니다. 이 방향으로 빼기 하겠습니다. 십 빼기 육, 육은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에이비 마이너스 B니까 이에이비. 결론 에이비는 얼마라고요? 삼입니다. 다 했네요. 면적 S는 삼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삼은 얼마 됩니까? 이분의 삼 루트 삼이다. 좀 어렵죠 이거는. 그래서 구하기가 약간 쉽진 않습니다.
이해가시나요? 자, 코사인 법칙을 두 개를 써서 연립을 했습니다. 얘하고 얘하고. 불행하게도 이 낀각, 이 각을 모르기 때문에 한 방에 대각선 곱하기 사인 낀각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이 번은 그런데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대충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여기 A, B, C, D라고 하죠. 자, 대각선 비디의 길이, 이 길이 빨간색으로 적어보죠. 이 길이, 이 길이 얼마라고요? 사라고 적었고요. 그 다음 이 길이 에이씨 길이 오라고 적었고요. 이런 각 중에서 낀각, 작은 각 몇 도라고? 이십 도. 오케이, thank you네요. 대각선과 낀각입니다. 훨씬 쉽죠? 그 면적 S는 앞에 이 분을 붙어야 되고요. 사, 오, 이십 곱하기 사인 낀각 사인은 육십 도다. 맞나요? 얘랑 얘랑 사인 낀각 바깥에는 평사가 나올 거니까 반땅한다 그랬죠. 답이네요. 저 곱하면 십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이다. 얼마입니까? 오 루트 삼. 이 번 답입니다. 자, 이 번은 간단한 공식으로 끝나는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일 번은 불행하게도 대각선이 나와 있는데 낀각이 아니라 이각이 주어졌기 때문에 삼각형을 쪼개서 이쪽으로 코사인 법칙 하나, 이쪽으로 코사인 법칙 하나 나와 있는 얘하고 이 식을 가지고 연방을 했다. 아시겠나요? 자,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자, 이제 구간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